네, 녹화 on. 녹화 on. Go go. 자, 품위세전 새벽. 포션은 지원한 포션이고요. 얘도 품위세 50만 세전이에요. 신발은 이거네. 와, 한다. 와, 떨린다. 아, 심장 떨린다. 빨아. 바로 빨고 가자. 아드, 아드. 그렇지. 때려, 때려, 때려. 오, 뭐야, 존나 세. 오! 캐패드, 그렇지. 아, 둘이 자강두천. 오, 같이 먹었다. 포션 인벤에서 챙겨야지. 힐 한번 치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 신발.
와, 차지호 미쳤다. 와, 레전드. 푸미스 털었어.
아, 김세락 반야피 9까지 간 건?
와, 커스텀 신발. 느그도, 와, 진짜 빨강이네. 레전드. 녹화 끝.